타일 한 두 장 더 줘. 자, 이렇다고 하고 켜볼게요. 자, 찍어보세요. 일단은 내가 여기가 창틀이야. 창틀든 뭐든 여러분들이 이렇게 네모난 공간을 잘라낼 때 있잖아. 기존에 타일이 이렇게 붙어 있다고 치자고. 자, 기존에 타일이 이렇게 붙어 있어 지금. 자, 이게 현재 이렇게 돼 있다고 칠게. 아, 여기 이제 이게 빈 공간이야. 여러분들이 이제 이 공간에 타일을 깨끗하게 잘라놔야 돼. 근데 기존의 창틀보다 타일이, 자, 이거는 여기에 샤시틀이 튀어나온 거로 얘기를 할게. 샤시틀이 딱 맞는 거.
음,
그런데 아, 이거 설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일단은 헷갈릴지 몰라서 설명을 안 하고 싶은데 그래도 설명을 할게. 하나만 알고 얘기하자고. 창틀이 두 종류가 있어. 하나는 샤시가 딱 맞거나 튀어나오거나, 그지?
예,
하나는 안으로 들어가서 턱이 있거나, 응?
음,
턱이 있는 거를 할 적에는 이걸 약간 사이드 타일들을 요거 있잖아. 요걸 기존 타일보다 조금 여유를 주는 거야. 그래야 내가 이 옆에 그 쪼가리를 붙일 적에도 밥을 조금 넣어서 더 붙이면 되니까. <clears throat> 여유가 있으니까 맞춰먹기가 쉬운데 기존의 타일하고 딱 맞추고서 이렇게 눌러 맞춘다면 잘 안 맞을 수가 있어. 무슨 말인지 이해해?
네.
좀 여유를 더 준다는 거야. 그래야 이 타일을 붙일 때 딱 안 맞더라도 밥을 좀 넣어서 맞추면 되니까 신경 쓸 게 없는 거야. 이해하셔?
네.
네.
예,
그러면 그건 들어간 창틀은 그렇게 한다고 치고, 이제 이 창틀 자르는 건 어차피 똑같아. 요거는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 지금 여기는 잘라놔야 되는 공간이고 이건 이게 창틀이야. 그리고 여기는 이제 기존에 이제 타일 온장에 다 붙어 있는 거야. 그럼 여기를 잘라놔야 돼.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여기를 요렇게 하면 여러분들 잴 수 있어요, 없어요? 5mm를 빼서 재. 오케이?
예,
여기도 줄자로 재든 돌려서 재든 딱 해가지고 요렇게 재면은 그냥 여러분들 알아듣기 쉽게 줄자로 할게. 줄자 줘보세요.
예.
네. 여기 딱 재가지고 5mm 빼고 체크해. 네? 여기 딱 재가지고 5mm 빼고 체크했어요. 그러면은 내가 여기 이렇게 잘라놔야 되잖아.
예,
예,
그죠? 그럼 어느 방향으로 갈지를, 어디로 돌지를 생각을 하라고. 보통 이렇게 한 장으로 끝나는 거 같고 창틀이 보통 크죠?
예,
그러면은 요렇게 가는 거로 할게.
예,
그러면 자, 요 사이즈를 갖다가 먼저 직각자 누가 있나? 없으면 놔두고. 가보세요. 자, 요렇게 할게요. 자, 요렇게 할게. 자, 요게 지금 대략적으로 요 정도가 되잖아, 그지? 우리 알 수 있잖아, 이거를.
네.
그러면은 이걸 갖다기에다가 딱 갖다 대. 갖다 대고서 얘를 여기서부터 여기, 금 여기.
음,
여기서 이제 딱 맞춰. 맞추고서 얘를 자르는 거야. 긋는 거야.
음,
그어놓고 땡이야. 그어놓고 땡. 이해하시겠어요?
네.
예,
뭐야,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응? 응. 자, 그리고 긋게. 자, 여기서 이렇게 걷어.
음,
이게 땡이야, 일단.
네.
그리고서 여기 이어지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예,
응? 그러면은 그만큼을 잘라. 한 장이 필요하든 두 장을 필요하든 잘라. 그러면 이 사이즈하고 이 사이즈하고는 동일하잖아.
네.
음,
그죠? 그런 다음에 내가 이제 위를 해야 돼. 그러면은 그때 가서 얘를 맞추는 거야. 얘를. 그래서 얘를 딱 요렇게 해놓고 거. 그리고서 얘는 맞춰 놓는 거야, 이렇게. 그런 다음에 우리가 한번 걷으면은 이렇게 이 자리에다가 이렇게 걷잖아요. 그럼 저 휴지 좀 줘봐. 물티슈 보세요. 휴지나 물티슈로 이렇게 닦아도 이 선에는 이렇게 매지가 이제 사인펜이 먹어서 자국이 남아.
네.
그러면 그라인더 갖다가 이제 여기도 내가 이제 걷으니까, 여기도 걷으니까 이게 어디 자리야? 여기구나. 여기도 닦으면 이게 자국이 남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얘만 그라인더로 여기까지 자르는 거야.
네.
어?
음,
그라인더로 얘만 여기까지 자르고 얘를 갖다 누르고서 딱 누르면 얘만 딱 꺾여서 니은자가 나오죠. 이해하시겠어요?
네.
내가 좀 이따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보여줄지 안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좀 이따 할 적에 이해가 안 되면 내가 다시 얘기를 저기 현장에서 각각 저기 지금 팀별로 내가 설명을 해줄 거야, 자를 때. 근데 기본적인 전체적인 틀은 이해를 하라고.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체크를 해놓고 가는 거야.
네.
음,
내가 얘를 잘라야 되면은 이제 얘 딱 맞춰놨으니까 여기서 그대로 자르면 똑같이 이어져요, 안 이어져요?
예.
그리고 쟤를 할 적에는 또 그렇게 거놓고서 그 체크하고서 가고서 그대로 또 잘라서 가면은 이빨이 아예 오차가 없어.
음.
깨끗하게 잘라지고 들어간다고. 오차 없이. 이해해요?
네.
요게 핵심 포인트야.
여기가 깨끗하겠네.
걷어놓는다.
응?
아까 예.
거놓는 거. 이게 핵심이야. 그리고 얘만 그라인더로 하고 얘는 갖다 이거 눌러서 자른다.
음.
이해가 대충 가나 어떠나?
예, 갑니다.
네.
그러면 이제 얘는 체크해놨으니까 잘라서 두 장이 가든 세 장이 가든 맞추면 되는 거고, 또 일로 가야 돼. 그럼 여기까지 얘가 이제 잘라서 왔어. 그럼 또 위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러면은 여기는 이미 맞춰져 있잖아요. 그죠? 여기는 여기 갖다가 맞춰져 있잖아. 이 부분은.
네.
그러면 여기를 갖다가 또 갖다 대고서 저기 줄자로 하든 뭐로 하든 체크를 해. 또 5mm 정도 빼가지고 체크를 해. 그리고서 얘를 먼저 얘 어딘지 알잖아. 아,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잘라줘서 들어가는구나 알잖아. 그죠?
예,
그러면 여기 지금 맞춰져 있으니까 얘를 먼저 긋는 거야. 이해하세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또 맞춰서 얘를 맞춰놓는 거지. 그리고 얘를 또 긋는 거야. 응? 그리고서 짧은 면을 그라인더로 자르고 얘는 누르면 똑 떨어지잖아. 그리고 얘는 이미 맞춰져 있으니까 그대로 자르면 위에 정확히 맞아요, 안 맞아요?
맞지.
그래도 말로 설명해도 다들 이해를 하시네.
우리도 마찬가지죠.
다 똑같죠. 이 개념이야, 개념. 그러니까 미리 거놓는다. 여기 맞춰놓고 그걸 따라간다는 개념이야. 이해하시겠어요?
예.
네, 끝.